한두 개 해보겠습니다. 영어 뷰팀의 자료들은 어, 이렇게 세 가지가 되겠는데 이 중에 이제 이백이십 점을 넘어 있는 자료는 어, 첫 번째 자료밖에 없고요. 이게 누구하고 비교가 되어야 되냐면 는 한 다음에 아, 바로 이 결과표의 게임 코드와 비교해야 되는데 지금 저는 잘 선택이 안 됩니다. 이럴 때는 이제 밑에 이런 데 선택해갖고 키보드의 방향키로 올려주셔도 되고요. 아, 아니면 아이엘 사십이라고 여러분들 아, 이런 부분이 조금 어렵죠. 어, 이 지금 뭔가 결과가 될 겁니다. 상황에 맞게 잘 나왔다는 것을 예상할 수가 있. 줄 일 번을 실수로 잘못 만들었는데 지울려도 상관은 없습니다. 엠에스 액세스 데이터베이스, 엠에스 액세스 데이터 네, 여러분들이 등록한 에프엠 총점. 예, 중간고사 잘 체크하고 기말고사.
이거는 내가 여기 굴러다니는 거 잘못된 거 나중에 음, 나중에 굴려놓은 것들 굴, 굴러다니는 것들 하나하나 막 굴러다니는 것들.
웃기네 이거. 야, 잠깐만. 너 되게 웃긴다 너 까치가 너.
Up on the housetop, reindeer paws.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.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, all for the little ones' Christmas joys. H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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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o wouldn't go? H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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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o wouldn't go? Up on the housetop, click, click, click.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good Saint Nick.
나 그래서 여기 착각 안 하려고 교수님 방이라고 적어놨어. 개소리 할까봐.
배경화면 바꿔놔. 개소리 봐. 개소리 하면 뒤진다.
<laughs> 이야. 네.
찍어야지.
대학원생들.
아, 다섯 시에 마치니까.
아, 진짜?
어, 선영아, 네가 나왔어.
선영아 사진 찍어줄까?
아우, 연주 결과 너무 기대돼.
찍었어?
이 동영상인데? 보여주면 안 돼?
브이로그야?
어.
그래.
<laughs> 개 귀여워. 이렇게 찍 연주는? 잘 나와. 찍기 때문에 다 넣을 수 있어.
여기, 여기 하면 나올 것 같아.
아이, 예뻐.
두 개씩 있네.
음, 그러네. 대체 어떤 티라미수길래?
그니까.
<laughs> 이거 흑임자인가? 내가 이거 왜 켰냐면 착한 짓 하는 거 보여주려고. 눈치 빠르네.
아니, 착한 짓 하는 거 보여주려고 해놓고 네가 바로 뭐야?
<laughs> 생일 선물. <laughs> 한 달이나 지난 생일 선물.
이거 인사해요.
생일 선물이야.
사랑이 미친 거 봐.
내가 나오는 거야?
어, 너도 나오고 나도
이런 포장지 주고 싶었던 게 아니거든? 근데 <laughs> 이거 까면 깜짝 놀랄 거야. 안에 리라쿠마가 들어있거든. 아니, 포장지가 그거밖에 없어가지고 리라쿠마를 밖으로 나오게 할 수가 없어서.
아, 뒤집은 거야?
아, <laughs> 그래서 그게 밖으로 나왔어. <laughs> 어딨어? 여기 있다. <laughs> <laughs> 근데 나는 언니 이제 제일 긴 게 한 요 정도 되게 layered를 하게.
더 반. 힙합
허쉬? 아, 안 돼. 그럼 옷 새로 사야 될 것 같다니까. <laughs>
아, 힙합 아니야.
오, 좋아, 좋아.
이게 뭘까?
상수동?
이거 아닌가?